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은 세 차례에 걸쳐서 선교를 했던 기록이 나옵니다. 바울의 1차 선교는 사도행전 13장과 14장에 있는데 주로 갈라디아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2차 선교는 16장부터 18장 사이에 나오는데요. 주로 유럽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유럽, 특별히 마게도냐 지역과 아가야 지역 그런 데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마게도냐, 아가야라는 지명이 나오죠. 그리고 3차 선교는 사도행전 18장부터 20장 사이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아시아, 소아시아라고 합니다. 에베소를 중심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소아시아의 7교회에 보낸 편지가 있어요. 그 소아시아 그 지역에서 바울이 3차 선교를 했던 겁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2차 선교 때 개척된 교회입니다. 2차 선교 유럽 지역이라고 했죠. 마게도냐 지역과 아가야 지역으로 그렇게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마게도냐 지역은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그런 교회들이었습니다. 아가야 지역은 아덴, 아테네를 가리키죠. 아덴 그리고 고린도 교회. 그래서 2차 선교 때 개척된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러면 고린도 전서는요, 언제 쓰여졌느냐 이거죠. 바울이 3차 선교 때, 그러니까 주로 소아시아 에베소에서 선교를 했는데요. 오늘 본문도 여러분 보세요. 본문 8절에 보시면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한다. 이게 3차 선교 때 그가 에베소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때 그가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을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에베소에서 고린도전서를 써서 고린도 교회에 편지로 보낸 것이고, 우리가 지금 고린도전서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선교 때 개척된 교회고, 고린도전서는 바울이 3차 선교 때 쓴 편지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그동안 우리가 쭉 살펴본 대로 문제투성이의 교회였습니다. 고린도전서에는 고린도 교회가 안고 있는 많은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1장부터 4장까지는 분파 문제, 5장은 음행의 문제, 6장은 소송의 문제, 7장은 결혼의 문제, 8장부터 10장까지는 우상의 제물의 문제, 그리고 11장은 예배와 성찬의 문제, 12장부터 14장까지는 은사의 문제, 그리고 15장은 부활신앙의 문제, 그리고 오늘 16장에서는 연보의 문제, 이런 다양한 문제들을 안고 있었고, 바울은 그 문제에 대해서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지금 해답을 제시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고린도전서 마지막 장 16장을 펴놓고 있습니다. 저는 16장을 세 단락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1절부터 9절까지 바울은 연보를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10절부터 18절까지 바울은 고린도 교회 동역자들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락 19절부터 24절까지 마지막 문안하고 축복하는 것으로 고린도전서를 끝맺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을 보세요. 1절부터 9절까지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연보를 요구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연보라는 단어가 나오죠. 오늘 우리 시대에는 잘 쓰지 않는 용어가 됐습니다. 연보, 헌금이라는 그런 용어로 우리가 사용하죠. 그래서 연보를 헌금, 거의 같은 의미로 사용합니다. 그러나 엄격하게 좀 구별을 하자면 헌금은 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우리 교회 헌금 항목으로 좀 적용을 하면 주일헌금, 그 다음에 감사헌금, 11조 헌금, 이러한 것이 하나님께 직접 드리는 헌금입니다. 여러분, 주일헌금 참 중요합니다. 이것은 주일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위한 헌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분은 11조 드리고 감사헌금 드리면서 주일헌금을 드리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지혜롭지 못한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오늘 본문에서 연보 문제, 헌금 문제가 나오니까 교육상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주일 헌금입니다. 예배를 위한 헌금이다. 그래서 예배를 위한 이 주일 헌금을 정성껏 잘 드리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우리가 감사 헌금도 드려야 되겠고, 거기에 이제 믿음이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성장하시고 드릴 만한 그런 믿음이 된다면 11조 헌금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참 좋습니다. 이렇게 헌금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직접 드리는 거라고 한다면 연보는 뭐냐? 연보는 가난한 성도나 이웃들을 위해서 드리는 그런 구제헌금 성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좀 적용을 하면 선교헌금, 장학헌금, 구제헌금 이러한 것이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될 겁니다. 우리보다도 더 가난한 교회, 작은 교회, 우리가 열심히 선교도 하고 그리고 아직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지역에 우리가 선교사도 파송하면서 선교 후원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우리가 더 많이 세워가기 위해서 장학헌금도 하는 것이고, 우리보다도 더 힘들고 어렵게 사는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가 구제헌금도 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연보가 있고 헌금이 있는데 오늘 우리 시대는 그냥 헌금으로 이렇게 일괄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연보 한자를 보면 참 의미가 있습니다. 연, 버릴 연, 보는 보탤 보 이렇게 됩니다. 버리고 보탠다 그런 의미예요. 여러분, 내가 욕심을 좀 버리면 가난한 누구인가는 보탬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연보의 정신이에요. 내가 조금 희생하면 오늘 본문 3절 표현대로 누군가에게는 은혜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구제헌금, 연보의 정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팔레스타인 지역에 보면 호수가 두 개 있습니다. 북쪽에 갈릴리 호수가 있고 그리고 남쪽에 사해라는 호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호수와 사해를 연결짓는 게 요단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갈릴리 호수는 어족이 풍부합니다. 물고기들이 참 많이 살아요. 그런데 사해는 물고기가 살 수 없습니다. 특징은 갈릴리 호수는 많이 받아가지고 헬몬산으로부터 많은 물들을 받고 또 요단강으로 많이 흘려보냅니다.
반면에 사해는 지구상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한 호수입니다. 요단강을 통해서 받아들이기만 합니다. 어떻게 보면 많이 주는 갈릴리 호수는 어족이 풍성하고 사해는 받기만 하니까 물고기가 살지 못하는 곳이 되기도 하고 우리에게 영적인 의미가 있죠. 사도행전 20장 35절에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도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도다. 우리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을 복으로 여겨요. 그렇죠? 그런데 뭐 해야 된다고요? 주는 것이 훨씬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덕주라는 분이 한국교회 처음 이야기라는 책에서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초창기 교회에서 있었던 건데요. 그 중에 두 가지를 제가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성미라는 게 있고, 요즘 젊은 세대는 성미가 뭔지도 이제 잘 모르고 있죠. 성미. 그 다음에 날연보라는 게 있어요. 연보라는 단어도 좀 생소한데 날연보라는 게 초창기 우리 한국교회 안에 있었어요. 성미라는 건 이겁니다. 여자분들이 가정에서 이제 밥을 지으면서 쌀을 푸죠. 그때 하나님의 것으로 한 줌씩 구별해 놓습니다. 매 끼니마다. 그걸 모아가지고 주일이면 하나님 앞에 성미로 드려요. 초창기 그 시대는 교회가 참 가난하고 어려웠죠. 목회자 생활비도 제대로 공급이 안 됐죠. 그런데 이 성미가 바로 목회자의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제도가 되었던 겁니다. 십시일반으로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날연보라는 건 뭘까요? 우리가 물질을 드리는 것처럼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초창기 그 시대에는 선교사도 부족했고 목회자도 굉장히 부족해요. 그러니 복음을 누가 전합니까? 산골 구석구석까지. 그리고 누가 주의 일, 교회를 돌보고 섬기겠습니까? 목회자도 없고 그러는 판인데. 그래서 날 연보라는 걸 합니다. 다 자기 생활하지만 시간을 정해놓고 날을 정해놓고 서로 뭐 하는 거예요? 주님의 일도 하고 그리고 목회자나 선교사의 손이 미치지 못하는 그런 곳에 가서 복음도 전하고, 그래서 복음이 확산되고 한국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해 가게 된 겁니다. 이 날 연보라는 것도 세계교회에 소개가 되어 가지고요, 굉장히 호응을 얻기도 했고, 심지어 아프리카에서는 이 날 연보라는 이런 제도를 채택하기도 했다고 기록에 있습니다. 아무튼 성미라든가 날연보 이러한 것은 다 우리가 십시일반으로 돕자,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연보하자, 그렇게 고린도 교회를 향해 명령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 교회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도 그런 명령을 했고, 그 다음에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들에게도, 그 빌립보나 데살로니가 그런 교회에도 우리가 연보하자, 예루살렘 교회를 돕자, 그렇게 명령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 교회에도 연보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연보는 성도를 위한 겁니다. 본문 1절에 성도를 위하는 연보. 고린도후서 9장 1절이나 로마서 15장 25절에는 성도를 섬기는 일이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보다 좀 더 힘들고 어렵게 사는 교회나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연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사도행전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크게 부흥을 했죠. 큰 은혜를 받았던 한 사람이 있어요. 바나바. 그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밭을 팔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교회에다가 바쳤어요. 교회 안에 가난한 성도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구제 헌금을 드렸던 게 있습니다. 바나바 같은 그런 삶의 자세를 우리가 좀 배워야 되죠. 오늘 1절에 보면 연보는 분명 명령으로 언급됩니다. 명령이고요. 그리고 3절에 보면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명령이지만 은혜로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헌금 명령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은혜로 이 헌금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헌금 연보를 할 때 바울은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2절을 보시면 세 가지를 우리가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첫째, 매주 첫날에 연보하라는 겁니다. 자, 매주 첫날은 요일로 따지면 주일, 일요일을 의미하는 겁니다. 교회가 초창기 때부터 주일을 지켰습니다. 예수님 부활을 기념하기 위해서 초창기 때부터 주일을 지켰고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겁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이 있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린 예물뿐만 아니라 연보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도 중요하고, 그리고 다른 교회나 연약한 가난한 성도들을 위한 이런 연보 개념의 헌금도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연보하라는 겁니다. 이 말은 가진 자만 뭐 연보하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많이 버는 자든 적게 버는 자든 모든 성도들이 다 연보에 동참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보면 인색함으로 하지 마라 그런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베풀 때 인색함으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할 수 있는 한 우리가 많이 베푼다. 그런 자세가 참 중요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강요하지 않도록 연보하라는 겁니다. 바울이 가서 연보가 되어 있지 않으면 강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헌금이라는 것은 강요에 의해서 드리면 그건 더 이상 헌금이 될 수 없습니다. 자원해서 기쁨으로 드려야 이게 진정한 헌금이 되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9장 5절에 보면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참 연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모든 드리는 헌금이 참 헌금만은 아닐 수도 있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헌금은 은혜로 드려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있지만 우리가 기쁨으로 자원해서 은혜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자세가 참 중요합니다. 헌금 얘기하니까 지금 시험에 들 법도 하죠. 처음 오신 분들은 또 더더욱 초신자 이런 분들은 시험 들 법한데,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우리 교회가 자립 못하는 교회 아니어서 헌금 많이 걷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지금 설교하는 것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난주 중에도 한 분이 2천만 원 헌금했어요.
여러분, 뭐 교회가 우리가 재정이 부족해가지고 제가 지금 헌금 이야기하는 거 아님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 앞에 헌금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10절부터 18절까지 바울은 동역자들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본문 18절을 보세요. 너희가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그랬습니다. 여기 알아주라 이 말은 귀하게 여겨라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귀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오는 모든 성도들을 다 귀하게 여깁니다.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다 VIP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귀한 사람이 있고 귀하게 여겨야 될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세 사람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가 10절과 11절에 보면 디모데입니다. 디모데, 그는 바울이 1차 선교 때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됐거든요. 바울이 2차 선교 때 디모데를 선교 동역자로 불렀어요. 그래서 평생 바울과 함께 선교도 하고 목회도 배우면서 목회하는 그런 사람이 디모데입니다. 바울이 볼 때 디모데는 영적 아들과 같았고 디모데는 바울을 영적 아버지로 그렇게 여길 정도였습니다. 그런 디모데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의 일에 힘쓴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교회 안에서 귀하게 여겨야 될까요? 주의 일에 힘쓰는 자, 정말 우리가 귀하게 여겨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12절부터 14절에 아볼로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아볼로는 성경에 능통한 자였어요. 그런데 그가 처음에는 예수님을 잘 몰랐거든요. 그런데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를 통해서 그가 에베소에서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돼요. 예수님을 배우게 돼요. 그가 기본 성경에 능통한 자였는데 거기에 예수님 복음을 알게 되니까 그가 알고 있는 이 성경 지식이 폭발적인 힘을 발휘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후 그는 고린도에 가서 열심히 그가 알고 있는 그런 하나님 말씀 갖고 사역을 합니다. 바울은 뭐라고 표현할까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바울은 복음의 씨앗을 뿌렸어요. 아볼로는요, 그곳에 가서 말씀으로 양육하니까 고린도 교회가 확 일어나고 성장하게 됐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누구를 귀하게 여겨야 될까요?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사람, 이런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15절부터 18절에 보면 스데바나입니다. 스데바나는 아가야 지역의 첫 열매입니다. 바울이 2차 선교 때 유럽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마게도냐 지역을 지나서 아가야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곳에서 첫 열매가 바로 스데바나였고요. 고린도전서 1장 16절에 보면 바울이 직접 스데바나와 그 집안에 세례를 베풀기도 했습니다. 바울이 아주 귀하게 여겼던 그런 첫 열매였죠. 아가야 지역의 첫 열매, 고린도 교회의 첫 열매입니다. 그런데 이 스데바나가 오늘 본문에 보면 성도를 잘 섬기기로 그렇게 작정한 사람입니다. 15절에 보니까 여러분, 초창기 때 교회는 오늘 우리 시대처럼 예배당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교회 다른 건물, 따로 교회 건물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모였을까요? 가정에서 모였습니다. 그래서 초창기 때 그 교회는 다 가정교회입니다. 누군가가 가정을 교회로 제공을 합니다. 그러면 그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그 가정에서 모이게 됐던 겁니다. 고린도 지역에 있는 성도들은 어디에서 모였을까? 아마도 스데바나처럼 이렇게 성도를 열심히 섬기려고 작정했던 이런 가정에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모임도 갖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누구를 귀하게 여겨야 될까요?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귀하게 여기라고 바울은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 같은 사람, 아볼로 같은 사람, 스데바나 같은 사람, 열심히 주의 일에 힘쓰고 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워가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 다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우리 공동체 안에서 모두가 다 귀하지만 더 귀하게 우리가 여겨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 19절부터 24절까지 바울은 이제 고린도전서 편지를 마감하면서 문안 인사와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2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예수님 재림을 간절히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예수님 재림이 참 임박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건 뭘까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재림을 사모하는 마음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참 중요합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연보, 헌금도 드려야 되겠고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의 일에 더 열심을 내야 되겠고요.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경건훈련에도 힘써야 되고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우리가 사랑도 해야 되겠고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와서 열심히 지금처럼 이렇게 예배도 드려야 되겠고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직분도 감당하며 충성도 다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다른 것 묻지 않으십니다. 네가 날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십니다. 그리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너 지혜 있니? 너 능력 있니? 너 건강 있니? 너 물질 있니? 너 시간 있니? 그런 세상적인 조건 묻지 않으십니다. 뭘 물어보셔요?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느냐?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거 물어보실 겁니다. 네가 날 사랑하느냐? 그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얼마든지 주를 위하여 충성 헌신을 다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23절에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고린도전서 16장에서 우리에게 세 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헌금, 연보, 이건 명령이고 은혜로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헌금 생활, 연보 생활 잘 해야 됩니다. 물질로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하나님이 주신 물질 갖고 이웃 위해서도 잘 섬겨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모두가 다 귀하지만 주의 일에 힘쓰는 자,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자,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자, 그런 자를 우리가 더 귀하게 여겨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재림을 사모하는 마음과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끝까지 충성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